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상담을 꽤 많이 하는 편인데 비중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첫 번째 금전, 두 번째 인연 같아요. 그래서 되게 늦은 나이신데도 솔로이신 분들이 되게 많구나라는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하는데, 옛날 같지는 않고 또 그런 지금은 이혼이란 단어가 유치원들 사이에서도 막 아무렇지 않게 막 이렇게 되는 시대가 돼버렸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그냥 만나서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이제 바로 헤어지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막 그런 것들이 현 시점에서 되게 가속화되고 있는 그런 거를 많이 느끼게 됩니다. 자, 이제 을사년에도 어쨌든 인연에 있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6개의 나이가 있습니다. 자, 한번 잘 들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79년 양띠 47세입니다. 아무래도 삼재 때 여러 가지 변화와 어떤 속도, 어떤 패턴들이 많이 달라질 것이다. 이제 그런 것들을 세이브 시켜둔 채 이상하게 이 양띠들이 의외로 되게 순한 띠들이 되게 버라이어티한 삶을 살았단 말이죠. 네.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되게 순할 것 같고 평범할 것 같고 그런데 전혀 아니에요. 이렇게 사주를 들여다보고 깊이를 알다 보면 그런 팔자구나. 참 정말 기구한 팔자다라는 그런 분들까지 있어요. 양띠 분들이. 자, 79년생들도 거기에 진짜 버금 가죠. 팔자가 너무 세기도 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의외로 그러다 보니까 눈물도 있고 희생도 있고 헌신도 있고 이상하게 또 여러 가지 내가 다른 사람에게 맞춰줬었던 그런 시간이 많은데 비해서 상처가 그 몇십 배로 또 많은 게 또 양띠 분들입니다. 2025년도에 인연의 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에 비해서 인연도 거기에 못지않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삼재 때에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 게 이 47세 분들인데 좋은 것도 있고 걱정도 있고 불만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인연줄도 상당히 많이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돼 있네요.
몇 번을 봤던 사이, 그 초면의 사이는 아닌 것 같고 몇 번을 들락날락했던 사이, 그리고 나를 아는 사이, 그리고 뭐 저 사람하고 나하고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이, 아마 요런 패턴을 가진 부류가 그렇게 인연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상반기 때 하반기 가기 전까지는 약간 그로 인해서 많은 대화와 시간을 가지고 있다 보니 그런 것들이 점점점 무르익어 가다 보니까 요런 패턴으로 어떤 인연의 어떤 그런 것이 성사가 될 것 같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 80년 원숭이띠 분들입니다. 46세죠. 원숭이띠들이 되게 화려해요. 그리고 남들한테 주목받는 거 좋아하고 남들하고 어울리는 거 좋아하죠. 끼도 있죠. 재능도 있고 다재다능합니다. 그래서 일곱 색깔 무지개라고도 합니다. 되게 알다가도 모를 띠기도 해요. 되게 오늘은 좋았다가 어느 날에는 종잡을 수 없는 그런 어떤 행동으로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곱 색깔 무지개라는 게 또 이분들한테 잘 맞는 단어이기도 해요. 뭔가가 의외로 80년생 분들이 되게 혼자 살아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구나라는 게 느껴져요. 그 정도로 이제 이 나이가 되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도 해봤고, 그리고 자기 기준이 점점 점점 더 깊이가 있다 보니까 나한테 있어서는 아예 그냥 저렇게 같이 막 복작복작하고 사느니 그냥 혼자 사는 게 낫다. 그래가지고 그냥 주구장창 계속 홀로 지내시는 건지는 모르겠다만 그래도 고독함을 느끼죠. 이 원숭이띠들이 고독함도 느끼고 굉장히 그 외로움도 느끼지만 혼자 또 그걸 또 잘 극복해 나가는 게 또 원숭이 띠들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자, 이번에는 2025년도에는 인연줄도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귀인인 것 같기도 한데 인연 같은, 근데 인연인 것 같은데 귀인이네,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뭔가 초면에 시작되는 그런 인연이 아니라 상당히 알고 지냈던 시간이 있었던, 그리고 뭔가 연수로 치면은 꽤 오래됐지만 그것이 어떤 연인으로 발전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연히 모든 사람들과 어우러져서 같이 있었던 그런 공간에서 뭔가 서로의 다름을 본다. 어떤 다른 기운이 느껴졌다. 뭔가 좀 매력이 느껴지는 부분을 보았다. 그게 이제 서로 간에 어떤 뭐 스파크가 튀기든 뭔가 미묘한 어떤 그런 것들이 감정이 오고 가는 그런 것들이 보여지는 게 2025년이라고 하는데요. 2025년에는 드디어 내가 어떤 외로운 그런 자리에 놓여져 있었던 것이 어떤 좀 한 줄기의 어떤 희망도 있고, 그리고 기대도 되고, 그리고 2025년에 어떤 한 해가 어떻게 설레기도 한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눈이 높은 것도 아니고 내가 뭔가 까다로운 것도 아니다라고 한다면 눈이 높은 것도 맞고 까다로운 것도 맞겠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무색하게 만들어 버리는 그런 인연이라고 하니까 이 부분 정말 잘 선택하셔서 2026년도는 결혼을 하시길 바래요. 제발. <laughs> 근데 우리 법당에도 좀 몇 명 있어요. 있는데 아주 이제는 좀 성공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8년 말띠분들 48세죠. 자, 단어가 환승이별, 뭔가 무료화했다, 무료하다, 어떤 나의 변덕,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 내가 여러 가지 어떠한 변화, 감정 기복 이런 부분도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만나서 이렇게 시간을 같이 공유를 해오다가 되게 무료했나 보죠. 되게 식상했고, 그리고 뭔가 이분들이 여자라면 나는 막 물욕도 있고 여러 가지 막 채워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상대는 뭔가 올곧다, 그리고 너무 일직선이다, 평범하다, 변화가 없다, 항상 늘 일편단심 나 해바라기 이런 느낌의 상대방을 모시고 있다면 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무료했다, 좀 식상하다, 그 내 변덕이 뛰쳐나왔다. 그래서 환승이별을 한다. 이게 2025년 상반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 환승이별을 하는 그 상대는 이제 이분들이 갑자기 처음에는 이렇게 확 오르는 게 있죠. 그래서 되게 열정도 있고 그러한데 2025년도에는 아마 그러함이 나한테 있어서는 되게 벚꽃을 보는 것처럼 로맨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막 기쁨도 존재를 하고, 그리고 뭔가를 주기도 쉽고 바꾸도 쉽고 막 이런 것들이 공유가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 스스로의 여러 가지 무료했었던 삶이었다라고 하면 2025년도에는 그나마 그걸로 인해서 내 삶이 조금 여유로움으로 풍족해지는 그런 상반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자, 그 다음에 72년생 쥐띠분들입니다. 54세인데요. 아주 제 영상 중에 쥐띠분들에 관련된 영상도 상당히 많았고, 그리고 신자진의 삼재가 포함되기도 해서 아마 많이 어필을 했었던 띠들 중에 하나입니다. 배신, 상처, 지긋지긋한 어떠한 내 어떤 순탄하지 못했던 내 삶. 자, 이런 것들이 존재를 했었던 분들이 많이 보실 거라 생각하고 그분들한테 영향이 많이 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비중을 많이 차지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곳에 우연히 갔던 거기에서 점점점 이라고 나오는 것도 있는데, 아무래도 내가 우연히 갔던, 처음 가봤던, 뭐 어떤 생소했던 그런 곳에서의 만남. 그러니까 이분들은 약간 계속 만났었던, 봐왔었던 그런 이미지는 아니라는 거죠. 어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 이런 것들이 2025년도에 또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인연으로 인해서 변화가 되는 어떤 내 일상이 보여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72년생, 특히 임자생 분들도 정말 되게 막 여러 가지의 정말 막 울퉁불퉁했었던 그 삶 때문에 힘들었고, 막 그런 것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 엎어지기도 하고 오뚜기처럼 막 일어나야만 하는 그런 거를 반복했었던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자, 2025년 상반기만큼이라도, 그때까지만큼이라도 누군가를 통해서 좀 내 삶이, 내가, 내 자신이 조금은 변화되는 그런 것들이 본인한테 있어서 저 상대로 하여금 내가 좀 무언가가 바뀌어지고 어떠한 삶의 질이, 어떠한 삶의 양도, 그런 것들이 좀 포함이 돼서 어떤 2025년도에는 본인들이 좀 바래왔었던 그런 사람과 어떤 그런 꿈꿨던 그런 로맨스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7년생 59세입니다. 들어오는 삼재 9수이기도 하죠. 되게 중요한 을사년인데요. 되게 친구처럼 친하기도 하고 되게 어떤 격이 없던 그런 사이, 그리고 그냥 나하고의 관계는 그냥 정말 비밀 그런 소통이 됐던 그런 사이라고 합니다. 뭐 항상 늘 내가 힘들거나 외롭거나 무슨 일이 있을 때 내 옆에서 조언을 해주고 나무처럼 지켜주고 의지가 됐었던 그런 사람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가 지금 현실에서는 이런 것들이 불가하다라는 그런 관계일 수도 있는데요. 뭔가에 있어서 내 마음이 자꾸 안 된다는 건 알지만 그것을 선을 넘는 것 또한 2025년도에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것들이 정말 내 현재의 삶이 그리고 내 과거가 나를 되게 피폐했고 불행하게 만들었었던 삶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런 부분을 신중하게 생각하고 거기에서 정리도 말끔히 깨끗이 한 다음 내가 지금의 어떤 누군가를 만나더라도 나한테 있어서는 을사년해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잘 본인들 스스로가 어떠한 탈이 나지 않도록 무탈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해서 어떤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신중하게 내 자신을 먼저 검토를 한 후에 그 다음에 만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62년 마지막입니다. 범 띄고 64세입니다.
뭐 뒤늦게 발생한 로맨스라고 나오는데요. 뒤늦게 알게 된 어떤 설레임, 그리고 뒤늦게 뭐 이 나이에 뭔데 인생은 60부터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에 와서 근데 내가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내가 막 그런 것들을 막 무언가를 사람을 만나서 어떤 이성을 만나가지고 어떤 뭐 센스나 이런 것들을 발휘를 해야만 하는 그런 것들을 잘 모르는 사람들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연애에 있어서는 문외한이었다. 연애에 있어서는 그냥 나도 항상 너무 늘 혼자서 갖고 갔던 어떤 일상, 그 속에서의 그냥 외로움, 고독 이런 것들을 무언가하고의 같이 내 취미와 어떤 특기와 내 어떤 커리어적인 면으로 시간을 보냈다고 한다면 이제 뒤늦게 그런 로맨스가 시작된다. 누구하고의 어떤 삶을 공유하는 그런 대화가 이어진다. 그리고 어떤 노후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누군가가 내 옆에 있다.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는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이기도 하되 그 사람이 귀인이기도 하죠. 그 사람이 즉 연인이기도 하는 그런 시간이 있다라고 하니 이제 본인들께서도 2024년엔 너무 힘들었었던 시간이 존재했다. 그 과거가 어떤 너무 이제 누군가는 정말 사람에게 있어서 회의감이 들 정도인 어떤 과거의 이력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만나는 사람을 통해서 그런 마음의 좀 여유로움도 찾고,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힐링도 좀 찾으면서 2025년 즐겁게 그런 삶을 재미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